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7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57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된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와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임할 때까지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사도행전 1장 4절부터 9절 말씀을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을 떠나지 말고 성령의 세례가 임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곳에서 성령의 세례가 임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것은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제자들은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승천하시는 그 앞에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언제냐고 묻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세례, 말은 들었고 예수님께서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신다고 하는 말씀도 들었지만 도대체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던 제자들이 생명의 위협을 받았지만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기도하기 시작했죠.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아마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10일 정도 지나고 나서 이 일이 벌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못 박혀 죽으실 그때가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이 지나고 난 50일째 되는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오늘 보면 1절부터 4절 말씀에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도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에게 이런 일이 나타난 것이 한 번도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자 이 사람들 입에서 터져나오는 말이 다른 언어들을 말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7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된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의 언어로 이 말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의 말을 이미 잊어버리고 각 자기가 사는 곳의 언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분명히 이 성령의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것을 자기 언어로 다 알아듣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놀랄 수밖에 없죠. 말하는 사람도 놀랬을 것이고 이 말을 듣는 사람들도 놀랬을 것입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처음에 첫 느낌은 저 사람들 술 취해서 횡설수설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서 조롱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과 술에 취한 사람이 겉보기에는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이런 두 사람의 모습은 너무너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정신이 더 또렷해지고 말하는 것이 더 논리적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술에 취한 사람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쓰러지는 일들이 벌어지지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새술에 취했다고 조롱하는 이 말은 금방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조롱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심지어는 손찌검하는 사람도 만날 수 있죠. 제가 어느 날 극동방송을 듣는데 어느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 서울의 청량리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막 화를 내면서 욕을 하면서 뺨을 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과 헤어졌죠. 그리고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이 목사님이 어느 교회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 끝나고 나서 어떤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목사님 저 아세요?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알 턱이 없죠. 그랬더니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목사님 몇 년 전에 내가 청량리에서 목사님 말씀 전하고 있을 때 목사님한테 욕하고 목사님 뺨을 때렸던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예수님 만나고 이렇게 변화됐습니다. 이런 말을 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 조롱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그 진실을 알게 된 사람들은 놀라운 변화의 삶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처음에 했던 말이 뭡니까? 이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 말이 무슨 말인가요? 당시 갈릴리는 촌구석이었습니다. 그런 촌에서 배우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서 어떻게 이런 언어가 튀어나올 수 있느냐? 이 사람들이 어디서 이 언어를 배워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각국에서 온 우리의 언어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이 너무 놀랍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조롱하는 투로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자기의 언어로 이 사람들이 그 말씀을 알아듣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이런 비밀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먼저 경험한 그 예수님을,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복음을 우리가 전할 때에 하나님은 그 복음을 듣는 사람의 귀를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도 하지만, 우리가 때로는 조롱을 당하는 일이 있다면, 아, 내가 복음을 제대로 전하고 있나 보다. 내가 횡설수설하지 않고 내가 복음을 제대로 전하고 있으니까 말씀을 듣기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나를 조롱하기도 하고 나를 핍박하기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도 알아챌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성령의 세례가 먼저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세례가 임하지 않을 때는 문을 걸어 잠그고 밖으로 나가지 못했던 이 사람들이 성령의 세례가 임하자 이들이 밖으로 나가서 담대하게 예수님을 죽였던 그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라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약속하신 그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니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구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세례를 경험한 사람들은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사도행전 전체가 성령이 임하고 난 이후에 성령을 경험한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또한 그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사람들은 조롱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의 온 삶이 변화되고 교회를 세우는 일이 일어났던 것을 사도행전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령의 역사는 오늘 우리 가운데도 있는 것이고, 우리 가운데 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지 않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이고, 또 성령의 세례가 우리 가운데 이미 있다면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가 경험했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경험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임하고 나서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데 어떻게 날 때부터 앉은 사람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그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고 교회로 나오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성령께서 일하실 것이고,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여셔서 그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이 뭘 하겠어? 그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저 사람들은 갈릴리 출신 사람들이 아니냐? 못 배우고 가진 것도 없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이런 말을 전하느냐라고 사람들이 놀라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 사람들의 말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배우지 못했던, 그 사람이 가지지 못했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이 그 사람들 가운데 임하면 그 모든 것들이 관계없이 성령께서 놀라운 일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을 경험하고 또한 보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아, 이건 초대교회 그 사람들에게만 있는 일이야, 나한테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갈릴리 사람들을 통해서 전 세계의 복음이 전해지도록 시작하셨던 것처럼 오늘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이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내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라고 말씀하시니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고 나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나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구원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성령의 세례가 임한 이후에 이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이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그 성령을 주신 그 제자들을 그 경험처럼 오늘 우리도 동일한 경험을 하며 오늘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내가 많이 배웠던, 적게 배웠던, 많이 가지고 있던, 적게 가지고 있던 관계없이 성령이 임한 그 사람들에게 일어났던 그 일들을 오늘 나에게도 경험하게 하셔서 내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나를 살리셨던 그 생명의 말씀이 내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게 하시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내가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붙들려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조롱당할 수도 있지만 내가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그런 일이 있을 때 성령이 나를 붙드시는 경험을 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깨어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건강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이 건강함을 가지고 또한 우리 가운데 주신 시간을 가지고 재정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